Get ready.
Mid 하수구 라인에 떨어뜨려 놔서 다시 회수하러 가긴 해야 되거든요.
네, 어.
이코 끊었어요.
야.
라이크 뒤로 돌아요.
네.
아하.
저 A 돌리는 거 끊었죠. Lurking 없죠. 갈라이크가 이것까지 끊으면은
와.
어, 바이퍼를 필두로 해서 잡아낸 것까지 좋았는데 그 이후에 연계는 좀 애매했죠? 예, 플레이 자체가요.
음, 네.
타이밍 아슬해.
자, 썬데이 접근해 왔는데 one tap으로 끝납니다.
와. 아, 근데 엑시가 요즘 물이 올라가지고
실반까지 잡혔고요.
그리고 혼자일 리 없다.
네.
꼼꼼하게 피해망상 던져주고.
그냥 독성장만 올리면서 빠르게 뛰거나 이런 공격이 좀 나올 줄 알았거든요. 오. 예, 아 근데 이거는
어우, 예. 거의 약간 다리 뭉친 마사지를 해준 게 아니라 <laughs> 다리만
네.
예.
골라서 지금.
마사지건이었어요, 지금.
예.
그 에피나 위치가 너무 좋아서 지금
어, 침착. 야, 너무 침착해.
오!
에, 에피나.
다 원에이 원에이 와!
야, 김락.
러즈.
야.
야, 이 정도면 진짜 스폰 들어오겠는데요?
아.
야, 이런 거, 이런 거,
저 전진해요, 엑시.
눈총, 눈총.
이런 거. 근데 아,
아하!
아, 어, 근데 이거는
그래도 갈라이크 트레이. 야,
가나이크 둘 데려갔어요.
총, 야, 센스.
그리고 버키로 러즈를 잡아냅니다.
총 먹을 생각 하지 말아라.
네.
어이, 어디서 감히 우리 총을. 이거 피해망상 아낄 필요 없죠?
자, 이코 대기 중이고요.
네, 타이밍 좋았고요.
독성장막 열리긴 했는데요.
자, 이게요, 본인도 안 보여요. <laughs> 그죠?
어, 근데 지금
이게 본인도 안 보여서 진입하다가 속도를 늦출 수밖에 없는.
네.
다시 한번 스크린 좀 가려주고요.
그리고 아직 메인에 함정이 없어서.
위치는 발각됐습니다.
아, 에피나.
아, 에피나.
에피나.
자, 이거 독사구덩인데요.
자,
안전하게 할 거면요, 지진강타 쓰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냥 쓰면요, 구덩이 그 연기 바깥으로 튀어나와요.
네.
예.
점프를 할 수밖에 없어서.
아, 근데 이거 경사로까지 먹히면은 너무 큰데요.
자, 나노수험까지 양쪽으로 뿌려주고요.
자, 안으로 몰아넣고 있어. 몰아넣고 있어.
피해망상.
그렇죠. 위로 올라와라.
올라와서
위로 올라와라.
와.
정리해줍니다.
근데 스트라이크가 두 명?
오, 네.
어? 일 대 일.
일 대 상황에서
와, 로즈!
야, 러즈!
엑시. 이거 설마 여기까지 보고 있긴 하지만 뛰어 들어갈 때 오는 거는 이게 당할 수 있거든요.
생각해본 게
네.
포탑이 있긴 해요, 근데.
이거 근데 포탑 사운드가 있어서 엑시가 어? 맞나? 엑시?
일 대일 치면 난리 납니다, 이거.
자, 러즈 뒤쪽으로 빠지고요.
포탑 지면 난리 납니다.
와,
난리 났어요!
와, 엑시!
졌어요!
이러면은 자, 도가니든지
이러면 난리 나요!
네.
결국에는
이러면 앞뒤 그리고 씨티 다 먹혔죠?
자, 일단 뒤쪽으로 빠지긴 했어요, 오멘이.
물론 이거 엇박자로 한 번 더 오멘이 뒤에 있거든요.
네. 예상할 수 있을까요?
자, 이, 이거 엑시가 예상 못할 위치긴 해요.
아, 왔!
어우, 어우,
어우, 위험했어, 실반.
실반이 끊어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이코까지.
어, 썬데이.
받지는 못했어요, 폭탄을.
네.
예.
간라이크.
아, 이건 안 되죠. 위험하죠.
롱설에서 B, 이거 B main 있다는 거 찍혔죠?
위치 알고.
아, 트라이가 간라이크 잡아냈는데요.
한 명 남았.
오, 트라이. 다시
아,
실방까지.
한번 승리.
각도 때문에 오퍼가 있을 만한 위치가
와우,
와,
에?
러즈.
러즈!
그래서 브림 예.
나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엑시까지 잡아줬습니다. 사 대 삼.
어쨌든 죽으러 가긴 해야 되거든요, 이거.
에.
이거 보고 안 잡아도 돼요, 그냥.
아.
에, 죽으러 온 거죠, 이건 이코가.
야.
어, 이거 미스돼요.
자, 그림자 습격.
어?
오!
이거 이코! 아, 잘 밀었네요,
엑시
그렇죠.
이번에는.
잡았고요. 자, 헤븐 쪽 티에스.
잡아냈는데, 어, 러즈가
와, 로즈.
아, 영리해요. 경사로부터 잡아준 것부터가
한 명
오,
오, 티에스.
남았습니다.
티에스가 러즈를 잡았어요.
이러면요? 어?
와,
와, 갈라이크가 해주고. 되게 중요한 중요한 라운드에서 기점이 될 수 있는 전반전에서
샷으로 이겨냅니다.
예.
흐름을 누가 가져가느냐가 될 수 있는 크레드의 운영의 우선권을 누가 가져가느냐의 중요한 라운드였는데 티엔이 다시 회수했습니다. 좀 이렇게 선수들을 띄워줘야 되는 역할이잖아요, 브리치가. 그러다
아, 근데 어쩔
네.
보니까 예, 어, 야!
수가 없어요, 위치가.
와, 티에스!
와, 티에스!
까지!
네, 하나만 러즈만
예.
야.
데려갑니다.
앞부분가 있으면은 뭐 매드무비 다른 데 붙일 수도 있거든요. 예,
음, 네.
그렇죠.
아쉬운 상황이긴 했어요.
예.
이런 식의 템포 조절이 사실 제트에프 게이밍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밀고 가겠다.
네, 진각도 사용해줬죠.
근데 맞지진강타 가능하거든요.
와, 간라이크!
와,
와, 이거 썬데이 입장에서는 예, 아, 썬데이에서 너무 아프게 꽂혔어요.
이건 억장 무너지죠 사실.
자,
그리고 여제 엇박자.
적군이
와!
아, 피해만큼 피하고요.
자, 헤드 aim searching 보세요.
두 발.
자,
이미 백업 에피나가 올 수 있는 시간을 다 벌었어요. 그리고 에피나가 돈 거는 정보가 없겠죠 이거? 에,
와!
예, 아무도
이거
들리거든요.
없어요?
없어요? 폭탄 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즘에 그 봉쇄를 써놓고 죽을 작정을 하고 한두 명 몰래 숨어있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야, 이거는 좀 궁을 그냥 의미 없이 좀 뺀
스파이크가
오우, 그
느낌이고요. 영역은 가져왔습니다.
지진강타도 있지 않나요?
러즈가 러즈가 한 번 더 꼬았거든요.
네. 어, 네, 예상하고 있죠?
피했어요. 이거 반응.
와,
와, 갈라이크!
와, 갓나이크 진짜 이거는, 야, 저걸 의심하나요?
간라이크!
야, 이걸 보고 이걸 잡았으면 사실 안에 있는 거 지진강타까지 어떻게 피하죠 이거는?
네.
와,
하나씩 체크.
구덩이 안에 있습니다. 이코. 구름 이코 잡아냈고. 오!
이거 빨리 해야 돼요. 체력이 닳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지옥이긴, 지옥이긴 해요 지금.
부패 상 부패 상태라서
와,
와!
이거 부패 상태라서
야, 구덩이, 야, 정말, 예, 승리의 구덩이 되는데요 또 한 번.
구덩이 때는 필승 전략이다. 체력 없어요. 한 대 슥 치면 죽어요.
예.
아하!
아, 여기 헤븐을 잡고 그냥 석가래를 지배한다.
아, 승리의 구덩이. 그쵸.
이게 그러니까 딱 순차적인 오더란 말이에요.
오, 그래도 트라이의 샷 오늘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네.
사이트를 회수한 건 아니에요 이게.
네. 티에스가 트라이 잡아냈고요.
그쵸. 실반도 갇혀 있고요. 예.
와.
결국에 이 모든 시작점은요, 에피나 선수가 에이헤븐에 진짜로 찌르면서 포탑을 부신 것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자, 신경절도까지.
오!
설치는 돼요 어쨌든.
네.
어?
오, 오, 네.
어? 어? 안 돼요 이러면? 사 초 돼요?
이 초.
야. 야, 아, 근데 아니 근데 제테프가 이거 되게 잘한 거예요,
<laughs> 미션 임파서블! 예.
그렇죠.
정말.
찍혔어요.
네. 와, 구름 잡혔고요.
위치 확인했죠.
칼날까지 충전 완료.
네.
이러면 메인의 인원이 어우 이게 갈라이카 끊기면은 가능성이
아, 뒤에
아
네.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이코가 메인이었어요.
음. 자, 순풍 들어왔어요.
근데 봤죠?
근데 이거 어 잡았어요.
네, 잡아줬고.
근데 이러면은 칼날 폭풍이 리셋이 안 됐죠.
총기 올렸고요.
근데 총기로 먹었어요.
네.
승리의 구덩이? 아 승리의 구덩이?
오, 이 친구 많이 빠졌어요.
잠깐만요.
근데 티에스가 하나 더 잡고 올라가면서
너무 아파요.
자, 순풍
너무 아파요.
어딨냐?
올라갑니다.
너무 아파요.
어?
아, 구덩이 바깥으로.
구덩이 혼자. 야, 스, 어 스파이크 먹고 돌려라.
트라이.
스파이크 어딨냐? 어 스파이크 놓쳤어. <laughs>
자, 지금 진짜.
네.
스파이크 챙겨. 스파이크 챙겨.
갖고 갑니다. 갖고 가요.
예, 아수라장이에요, 지금 여기.
네.
예, 구덩이 벗어나. 구덩이 벗어나.
아, 정말 여긴 정말 지긋지긋하다.
예.
어, 상대 홈그라운드는 싫다 이겁니다.
예, 심리전의 대가. 어, 돌려.
오, 돌려요.
어? 어?
다리, 다리.
어?
아까까지 보고 있었는데.
아풋, 아풋,
다리! 에이 다리!
아까까지 보고 있었는데.
아풋.
아!
아, 절약왕.
트라이! 여기서 나
심리의 심리. 아, 스라이.
티에스가 트라이를 잡아냅니다.
많이 흔들리네요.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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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렸어요? 근데 저것만으로 에피나 할 거 다 한 거죠.
<laughs> 야!
아, 저거 뭐예요?
아, 어그로 너무 잘 끌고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그림자 습격까지 일로 왔으면요.
네.
B 무혈입성 롱설 완료!
와.
그리고 문제는요, 지진강타까지 있어서 이거 봉쇄 거리 안 닿거든요.
들어왔습니다.
야.
이코가 구름 잡아냈고요. 아, 몇 번을 속이는 건가요?
예, 아, 그리고 나서의 또 이제 럴커 역할까지 할 거라서.
혹시나 하는 상황에 대, 지진강타까지 있거든요. 이거는.
그렇죠. 지진강타를 쓰고 그 다음에 숨어있는 이코를 불러내도 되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지금 사실은.
그렇습니다.
간다 나오죠.
갑니다. 지진강타.
간다
아우.
예, 그리고 이코 등장.
날라갔어요.
딱 수순이었죠, 이거.
네, 보여요. 결국 첫 번째 세트 십삼 대 육으로 TNL e스포츠가 가져갑니다.
이로써 아직까지는 바필패는 유지가 됐네요.
어, 바필패. 에피나 대기 중.
네, 이건 좀 세게 때릴 생각이 좀 있네요, 여기. 네.
이거는 봐야 돼요.
어,
예,
예.
사이버 감옥.
왜냐면은 트레이드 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었기. 와, 세게
와.
와우.
나가는데 반응 빠른데요?
네.
자, 소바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오, 엑시!
와, 여기서 엑시.
파이크 다운이죠?
어?
와.
구름이 킬을 가져갑니다.
야, 욕탕에 다시 한번 남아서 구루 선수가 카메라 설치해놓고 일단 확인만 해놓고 있고요. 계속 B로 부르고 있죠. 본인들이 스플릿 당했던 거를 지금 써먹고 있어요.
음, 네.
와라, 우리 진짜 간다.
계속 드론 보내주고 있어요.
이거 네, 의심은 할만하거든요.
어, 자, 안쪽에 있는 거 못 봤죠?
이렇게 빨리 깬다는 거는 그쵸.
오, 썬데이.
아, 정확하게.
충분히 이거는 의심할 만했어요.
네.
네. 오, 실반까지.
오?
네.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로즈. 야,
야, 오히려 좀 경기를 쉽게 쉽게 갑니다.
자, B쪽으로 들어옵니다.
와, 근데 이건 너무 눈에 보이는데요, 이거.
와, 야, 이거 다 맞으면서 들어와요.
예.
야, 에피나 딱 순풍 끝나는 위치에 들어와봐라.
어, 체력 많이 빠졌죠, 에피나.
어.
자, 사냥꾼의 분노 들어오죠.
예.
티엔엘.
아, 완벽합니다.
자, 러즈를 잡아낸 티에스입니다.
이러면 이제 티에스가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느냐. 아니
절야광
와,
엑시가.
뜨겠는데요.
킹야광 나왔습니다.
근데 오퍼레이터로 일단은 뭐 한 명을 잡으면 좋지만 못 잡아. 예.
아, 어우.
와우! 자, 네, 포탈 타고 왔는데요. 대기하고 있었. 어, 러즈를 잡아냈어요, 엑시가.
이런데 이거 한 발씩만 맞아도 어, 침착하게.
와! <laughs>
트라이.
근데 한 발씩만 맞아도 죽었어 저거는 <laughs>
예. 그러니까요.
네.
진짜.
와, 그래도 뭔가 놀이기구 타듯이 사 인 동시에 손잡고.
<laughs> 네.
예.
네.
파도 타기 했어요.
그렇습니다.
거의 뭐 후름라이드 아니었나 이
아,
그러니까요.
정도면.
네네.
예.
예.
계속 해야 돼.
에피나가 포인트!
와, 에피나!
어! 하나 만들어준 거 자체가 크죠 이거는.
네.
그죠, 그죠.
정원 쪽에 실반.
시간. 그쵸.
엑시
아, 엑시!
어, 실반이 더 빨라요.
잡아냅니다. 실반.
실반이 빠지는 모션.
저 뒤쪽 빠졌고요.
어!
와, 실바! <laughs>
야!
실반. 오,
야, 침착하게
와, 이러고
갓라이크.
갈라이크.
타죠! 다시 만나요, 티에스, 티에스.
티에스랑 만날 수 있어요. 만나. 아, 다
모르죠!
아!
몰라요,
여기서
살들고.
여기.
썬데이.
몰랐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총기 계속 떨고요.
아, 예.
에이?
오퍼.
오퍼레이터.
세이브하자. 이거 근데 세이브할 거 알 거거든요. 에이스 주려고 먼저 보냈어요 지금. <laughs> 이거 먼저 보냈거든요.
하나!
지금 네.
먼저 보냈어요.
야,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지금, 아니, 지금 꼴단지에 욕심낼 때가,
나 에이스 좀. 얘기 나왔어요 이거.
네.
물론 이제 전반전 종료 직전인 건 맞는데, 아니, 욕심을,
<laughs> 어? 나 에이스 좀? 안 된다 이놈아!
아하! 셋, 설마 셋!
와!
아!
아!
한 명 더 오면 내가 에이스.
야, 너 더 와.
<laughs>
와, 와, 와.
예, 입장 바뀌었죠?
안 왔어요.
예. 그러니까 아낄 필요가 없다는
자, 지진강타
어?
거죠.
아 근데 이게
활용해주죠.
근데 섬광?
오, 트라이.
엑시도 같이 지진강타를 맞아가지고
예.
오, 셋 잘렸습니다.
와.
자, 사냥꾼의 분노 러즈.
와 러즈까지.
자, 이쪽 램프 쪽 확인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욕탕을 같이 몰미면 이게 의미가 없는 거라고 말씀을, 그러니까
와, 러즈와 썬데이 구름.
아, 지금 호흡이 안 맞아요.
어, 언제든지 돌릴 수 있게끔 예, 제트에프 게이밍이 상대방의 심리전을 어느 정도 파악을 했습니다.
예.
이거는 바인드에서
그리고 저쪽에 만약에 메인 쪽으로 우르르 뛰어오면은 뒤에서 브리치가 섬광을 던져줄 거라 끊어낼 수도 있는 위치거든요.
자, 엑시의 역할이 중요하겠습니다.
함정은 파괴됐고요.
램프 안으로 들어왔고요. 자, 실반이 또 에코를.
실반이 이코를 먼저 끊었죠.
네.
어, 근데 이거 목욕탕도 못 먹었어요. 지금 막혔죠, 이거?
아, 에피나 잡혔습니다.
이거는 각계 지기형태까지 각계격파예요.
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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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잡으러 옵니다.
각계격파.
뒤 잡으러
아 램프
네.
옵니다.
가두리 양식이에요. 가두리 양식.
야, 썬데이!
가두리 양식. 아 신경절도까지.
어, 예, 잡아야죠, 잡아야죠.
아, 결국 수비팀 승리 십삼 대 칠로 제트에프 게이밍이 가져갑니다.
와. 야, 근데 이건 사실 쾌거라고 봐야죠.
네.
Get ready.